일본의 군마현은 산으로 둘러싸인 풍부한 자연과 온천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현청 소재지는 마에바시인데 물의 도시라고 불릴 만큼 강과 호수가 많고 한적한 공원과 아름다운 자연 경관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마에바시 시내 중심에 있는 마에바시 공원은 강과 호수가 어우러져 평화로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봄에는 벚꽃 명소로 유명하며 가족 단위 관광객들이 많은 찾는 곳입니다. 군마현에서 가장 활기찬 다카사키시는 다루마 인형의 본고장으로 유명하며 다루마 인형을 테마로 한 다양한 상점과 볼거리가 있습니다. 다카사키에 위치한 쇼우린잔 다루마지는 다루마 인형의 기원으로 알려진 사찰입니다. 소원을 빌며 인형의 한쪽 눈을 그리고 소원이 이루어지면 다른 쪽 눈을 그리는 독특한 의식이 있습니다. 군마현, 니가타현, 후쿠시마현, 도치기현에 걸쳐 있는 일본 최대급 국립공원인 오제 국립공원은 거대한 습원과 희귀한 고산 식물들이 자라는 곳입니다. 아름다운 화산호인 하루나 호수는 말발굽 모양의 독특한 지형을 가지고 있으며 주변에서는 보트타기, 캠핑 등 다양한 레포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하루나산 중턱에 자리한 유서 깊은 온천인 이카오 온천에서는 황금 온천과 은 온천의 두 가지 종류의 온천수를 모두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일본 3대 명천 중 하나인 구사츠 온천은 일본 최고의 자연 용출량을 자랑합니다. 미네랄이 풍부한 온천수에 몸을 담그고 아름다운 온천 마을의 풍경을 즐기며 진정한 힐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군마현과 니가타현의 경계에 있는 타니가와다케는 마의 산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프웨이를 이용해 정상 부근까지 쉽게 올라갈 수 있어 누구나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군마현과 도치기현에 걸쳐 있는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는 와타라세 계곡에는 맑은 와타라세 강과 강옆으로 울창한 숲과 기암 괴석이 펼쳐져 사계절 내내 방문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도치기현 기류역에서 군마현 마토역까지 운행하는 와타라세 계곡 열차는 아름다운 계곡을 따라 달리는 로컬 열차인데 창 밖으로 펼쳐지는 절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와타라세강 상류에 위치한 쿠사키댐은 거대한 인공호수 주변으로 드라이브 코스가 잘 조성되어 있어 시원하고 상쾌한 느낌을 줍니다. 일본의 근대 산업을 이끌었던 구리 광산인 아시오 동산은 광산 내부를 견학하며 당시의 산업 역사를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